주님 내게 나를 비우라 말씀하시네. 너의 자가 가득 차서 너를 사용할 수 없노라. 나는 나를 다시 주 앞에 내려놓네. 주의 사랑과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날 수 있도록 주님 때로 나를 절벽으로 절망으로 몰아가시네. 아무것도 의지할 수 없을 때 그때 나는 주의 능력을 보네. 내 힘만 의지하고 섰을 때 볼 수 없었던 그 능력을 나를 포기하고 섰을 때 나를 통하여 드러내시네.
마태복음 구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입니다. 그들이 나갈 때에 귀신 들려 말 못하는 사람을 예수께 데려오니 귀신이 쫓아나고 말 못하는 사람이 말하거늘 무리가 놀랍게 여겨 이르되 이스라엘 가운데서 이런 일을 본 적이 없다 하되 바리새인들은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주님 때로 나를 절벽으로 절망으로 몰아가시네.
아멘.
그것도 의지할 수 없을 때 그때 나는 주의 능력을 보네. 내 힘만 의지하고 섰을 때 볼 수 없었던 그 능력을 나를 포기하고 섰을 때 나를 통하여 드러내시네.
내 힘만 의지하고 섰을 때 볼 수 없었던 그 능력을 나를 포기하고 섰을 때 나를 통하여 드러내시네. 주님 내게 나를 비우라 말씀하시네. 너의 자가 가득 차서 너를 사용할 수 없노라. 나는 나를 다시 주 앞에 내려놓네. 주의 사랑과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날 수 있도록 주의 사랑과 능력이 내 삶에 나타날 수 있도록.
샬롬, 주님의 은혜가 여러분의 삶에 가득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오늘은 마태복음 구 장의 마지막 이야기입니다. 우리가 한 주간 읽었던 이 말씀의 가장 큰 주제 중 하나는 예수님은 누구신가 라는 것입니다. 구 장에서 예수님의 행적을 보면 우리는 자연스럽게 예수님이 어떠한 분인지 알 수가 있습니다. 가장 첫 번째로 예수님께서는 중풍병자를 고치셨습니다. 중풍병자를 메고 오는 사람들의 믿음을 보시면서 예수님께서는 죄 사함을 선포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희생제사가 없어도 죄사함의 권세가 있으시는 분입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은 길을 가시다가 마태를 부르십니다. 마태는 세리로서 당시 유대 사람들에게 배신자로 불리던 사람입니다. 예수님께서 마태의 집에서 식사를 하시자 그곳에 다른 세리들과 죄인들도 함께하기 시작합니다. 이를 본 바리새인은 예수님이 죄인과 함께한다고 불평하자 오히려 예수님께서는 나는 의인을 부르러 온 것이 아니라 죄인을 부르러 왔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죄인인 우리를 부르시고 죄인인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시기 위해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세 번째로 예수님은 여인의 혈우증을 고치셨습니다. 여인은 열두, 열두 해 동안 혈우증을 앓았습니다. 이를 고치기 위해 많은 의사들을 찾아갔고 치료라는 명목 아래 많은 고통을 당하였습니다. 그렇게 열두 해가 지나고 여인은 가졌던 모든 것을 잃고 결국 병도 더욱 심해졌습니다. 그러나 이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 병 고침을 받았습니다. 예수님의 손길도 말씀도 아닌 단지 예수님의 옷자락을 만진 것만으로도 열두 해 동안 이 여인을 괴롭히던 병이 나음을 얻었습니다. 네 번째로 예수님은 죽은 아이를 살리십니다. 회당장이었던 야이로가 자신의 딸이 죽자 예수님 앞에 엎드립니다. 방금 아이가 죽었으나 예수님께서 그 몸에 손을 얹으면 살아나리라 라는 이 아비의 마음을 예수님께서는 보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야이로와 함께 집으로 가, 가서 아이의 손을 잡고 그 소녀를 일으켜 세우십니다. 예수님께서는 부정한 두 여인과 접촉했음에도 불구하고 부정해지지 않고 오히려 두 사람을 정결하게 되어 병고침을 얻게 하고 다시 살리게 하셨습니다. 마지막으로 읽지는 않았지만 오늘 본문에 보면 두 맹인이 소리를 지르며 예수님을 따라옵니다. 예수님께서는 이를 그냥 지나치지 않으시고 그들의 눈을 만지시며 네 믿음대로 될지어다 라고 말씀하시자 이들의 눈이 다시 밝아지게 되었습니다. 이 두 사람이 예수님을 따르며 부르짖던 소리는 바로 이것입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우리를 불쌍히 여기소서. 이처럼 예수님께서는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십니다. 지금까지 나열했던 예수님에 대한 소개를 정리하면 그분은 죄사함의 권세를 가지시고 죄인을 부르시며 부정한 병을 고치시고 죽은 자를 살리신 다윗의 자손으로 이 땅에 오신 분이시라는 것입니다. 오늘날 이 말씀을 읽는 우리는 예수님이 하나님의 아들이자 그리스도이심을 알고 있습니다. 우리를 구원하시기 위해 하나님께서 인간의 모습으로 오신 것입니다.
마찬가지로 마태는 마태복음을 통해 예수님의 행적과 그 속에 담긴 메시지를 통하여서 예수님이 우리가 그토록 기대하던, 예수님께서 유다 민족이 그토록 기다리던 메시아 그리고 그리스도이심을 증거하고 있습니다. 이는 메시아에 대한 이사야의 말씀과도 비슷합니다. 이사야 삼십오 장 사 절에서 육 절 말씀입니다. 겁내는 자들에게 이르기를 굳세어라, 두려워하지 말라. 보라, 너희 하나님이 오사 보복하시며 갚아주실 것이라. 하나님이 오사 너희를 구원하시리라 하라. 그때 맹인의 눈이 밝을 것이며 못 듣는 사람의 귀가 열릴 것이며 그때 저는 자는 사슴같이 뛸 것이며 말 못하는 자는 말 못하는 자의 혀는 노래하리니 이는 광야에서 물이 솟겠고 사막에서 시내가 흐를 것임이라. 아멘. 이 당시 사람 중에 예수님께서 하나님이 약속하신 메시아이심을 깨닫는 사람은 누구였을까요? 바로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잘 이해하고 말씀을 연구하는 사람들일 것입니다. 그러나 당시 율법학자들이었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향해 이런 결론을 내립니다. 오늘 본문 삼십사 절입니다. 바리새인들이 이르되 그가 귀신의 왕을 의지하여 귀신을 쫓아낸다 하더라. 아멘. 누구보다도 말씀을 잘 알고 말씀을 연구하고 기록했던 바리새인들은 예수님을 향해 귀신의 왕을 의지한다라고 이야기합니다. 구약의 말씀에 기록된 대로 예수님이 메시아이심을 나타나셨음에도 불구하고 바리새인들은 이를 인정하지 않습니다. 이미 바리새인 안에는 메시아에 대한 자기들만의 기준이 있었고 예수님이 도리어 자신의 것을 빼앗을 것이라는 불안감도 있었기 때문입니다. 결국 자기 자신이 주인이었던 바리새인은 자기 것이 빼앗길까 참 그리스도가 오셨음에도 불구하고 이를 인정하지 않고 결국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이기까지 하였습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그리스도이십니다. 그러나 내 안에 나로 가득 차 있다면 우리는 바리새인과 같이 예수님을 귀신의 왕이라고 이야기할 수도 있을 것입니다.
우리 안에 가득 차 있는 나를 비우고 나를 위하여 이 땅에 오신 메시아, 참 그리스도이신 주님과 동행하는 여러분 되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나아가 지진으로 고통받고 있는 터키와 시리아 땅을 위하여 함께 기도하는 주님의 자녀 되길 바랍니다.
내 마음의 방에 주님 모시려니 주님 앉으실 곳이 없네. 내 마음 가득 찬 더러운 생각과 욕심, 오랫동안 끌어안고 있던 해묵은 상처, 오늘은 정말 마음 청소할래요. 환하게 비추는 주님의 말씀에 빛 아래 어둠은 버리고 감사를 가득 채워 마음 청소합니다. 내 마음의 방에 주님 모시려니 주님 앉으실 곳이 없네. 내 마음 가득 찬 더러운 생각과 욕심, 오랫동안 끌어안고 있던 해묵은 상처, 오늘은 정말 마음 청소할래요. 환하게 비추는 주님의 말씀에 빛 아래 어둠은 버리고 감사를 가득 채워 마음 청소합니다.
오늘은 정말 마음 청소할래요. 환하게 비추는 주님의 말씀의 빛 아래 어둠은 버리고 감사를 가득 채워 아픔은 씻고 그곳에 사랑을 담아 마음 청소합니다.